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쿨러스탠드, 우드 스타일 쿨러 스탠드가 우드 스타일 쿨러 스탠드가 출시가 되어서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사양은 이렇습니다. 무게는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이 점 일 킬로그램, 프레임은 알루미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 케이스가 포함이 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여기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은 삼 단계로 이렇게 하나, 둘, 세 가지로 각도 조절이 가나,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수납 사이즈도 상당히 작게 해서 가지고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내용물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박스를 개봉을 했고요. 박스를 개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검정색 가방에 검정색 가방에 이렇게 담겨져 있고요. 지퍼 방식이 아닌 위쪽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물을 이렇게 꺼내봤더니 어, 우드 스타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무 색깔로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 진짜 나무는 아니고요. 알루미늄에다가 우드 코팅을 해서 좀 더 고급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면요. 자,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이렇게 세워줬고요. 다른 한쪽 다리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세워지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벌려주시면, 그리고 이제 이 상단을 튼튼하게 받쳐줄 요 걸대를 이렇게 딱 걸어 주셔야 됩니다. 상단을 이렇게 받쳐줄 걸대를 이렇게 딱 걸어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요 걸대는 총 네 군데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걸대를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상단에다가 무거운 걸 올려놨을 때도 이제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방식이고요. 얘네들은 이제 높이를 삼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가 가장 낮은 상태고요. 여기서 이제 요, 요 레바로 갖다가 홈이 이렇게 두 군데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제일 낮은 상태, 그 다음에 조금 높인 상태가 이렇게 높여서 이제 레바를 이렇게 딱 걸어 주시면은 고정이 됩니다. 요게 이 단계, 그 다음에 삼 단계는 아까 두 번째 홈에다가 요게 이제 두 번째 홈에다 걸었을 때 이렇게 좀 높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높게 쓰게 되면 이제 다리가 좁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좁아지기 때문에 지금 이게 제일 높게 쓰는 사이즈고요. 좁아져서 약간 불안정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보다 한 단계 밑에 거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높이가 조금 더 낮아지는 대신 다리가 옆으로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감은 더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얘네들을 이제 이렇게 빼게 되면은 이렇게 빼게 되면 조금 더, 더 이제 안정감이 더 있겠죠. 근데 어, 이 정도 길이의 쿨러를 놓기가 좋지 않, 좋지 않은 사이즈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쿨러를 한번 올려볼게요. 지금 가장 낮게 해놓은 상태에서 쿨러를 한번 올려보면은 네, 요런 사이즈로 해서 쿨러가 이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는 이제 세로로는 올리지 못하는 사이즈고 이렇게 가로로, 가로로 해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옆모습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릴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한 단계 더 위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단계 더 위로 올려보면요, 이렇게 안정감도 상당히 있는 정도의 어, 그 정도 높이가 되겠고요. 어, 얘네도 마찬가지로 이쪽 방향으로 오십일 리터 쿨러는 놓기가 힘들 것 같네요. 이렇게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높은 높이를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가장 높은 높이로 세팅을 한 거고요. 아, 요렇게, 이렇게 놓는 건 상당히 불안정해 보입니다. 가장 높은 높이에서는 이제 이렇게 세로로도 세팅이 가능한데 저는 좀 불안해서 사용 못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아까 나, 요거보다 중간 높이나 가장 낮은 높이로 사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높게 세팅을 하게 된다면은 다른 쿨러 말고 다른 제품을 올려서 쓰는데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중간 높이로 해서 사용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음, 좀 더 좋은 가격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매장 쪽으로 연락 주시면 좀 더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